유도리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, 같은 길로 내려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었다. 그래서 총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렸대. 음, 그래놓고 등산로의 거리를 구하시오 하고 너희한테 지금 페이크를 던진 거야. 거리를 구하라면 아이들이 거리 공식으로 풀어야 되는 줄 알거든. 아니지. 자, 동그라미 그리고 거, 참, 속 시원하네. 우리는 시간 공식으로 문제를 풀 거야. 음, 속력분의 거리, 이 공식으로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를 먼저 이해해보자. 유도리가 등산을 할 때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의 속력이야. 그런데 거리는 모르니까 x겠지. 그리고 내려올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똑같은 거리를 내려온 거야. 음, 그러니까 한마디로 올라갈 때 시간 더하기 내려올 때 시간을 합한 게 세 시간 삼십 분이다. 삼과 육십 분의 삼십 분이다. 그렇다면 시간 공식 속력, 올라갈 때 속력 삼 분의 거리 몰라. 내려올 때 속력 사 분의 똑같은 거리 몰라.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면 된다. 자, 그런데 이 문제랑 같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가 더 있어. 어떤 거냐? 저 문제랑 똑같은데 올라갈 때는 똑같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로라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어. 그럴 때는 어떻게 식을 세우나 한번 보자. 올라갈 땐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역시 올라갔어. 그러나 그 거리는 모르니까 x라고 표현하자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내려올 때는 다른 길로 내려왔다는 뜻이야. 다른 길로 이렇게 내려왔어. 몇 킬로의 속력으로? 사 킬로미터의 속력으로. 그런데 문제는 올라갈 때보다 일 킬로미터 더 먼 곳으로 내려왔대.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길이는 뭐라고 놓을까? 올라갈 때보다 일 더 크다. x 플러스 일이구나. 그래서 총 다섯 시간이 걸렸다. 올라간 거리, 음, 음, 거리로 푸는 거 아니고 뭐다? 이제 외웠겠다. 그치? 거참 속 시원하네. 시간 공식 속력분의 거리로 풀 거야. 한마디로 올라갈 때 시간 더하기 내려올 때 시간을 합한 게 결국 다섯 시간이다. 속력분의 삼분의 거리 몰라 x, 속력분의 사분의 거리 몰라. 그런데 올라갈 때보다 일 더 크대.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풀면 된다.